신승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재밌게 보신 거죠? 네! 저희 배우분들 바로 뜨거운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황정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이렇게 네, 주말인데 불구하고 네, 저희 베테랑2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재밌게 보셨어요? 네, 고맙습니다. 주변 분들한테 좀 잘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왕영수 역할 맡은 노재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20대 초반 꽃다운 나이에 이 신곡 54년에서 군복 마쳤습니다. 충성! 예! 여러분들, 저 오늘 베테랑이 오늘 지나면 700만이 넘을 것 같다고 합니다. 야, 너무 축하할 일이죠. 네, 저의 바람은 800만, 900만, 1000만까지도 가고 싶은 개인적 바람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십시오. 가능할까요? 네! 네, 한 여러분들 오늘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박성민입니다. 정해인입니다. 저도 사랑해요. 아, 진짜 핫하네요, 여기. 반응 좀 보여달라고요? 네, 안 돼요, 안 돼요. 아, 진짜 우리 관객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객석을 가득 채워주시고 진짜 머릿속에 드는 생각은 감사함, 그리고 이 시간, 이 순간들의 어떤 소중함인 것 같아요. 저희 배우들에게 이렇게 큰 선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 순간을 정말 오래오래 기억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계신 관객 한 분 한 분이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는 거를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가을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래서 짧은 가을 만끽하시고 또 일교차도 심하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연출이세요.
끄고 왔어요. 끄고 왔어요. 껐네. 면접이라고 화이팅 해달라고 얘기 한번 해드리려고 했더니. 네. 그 오늘 또 여기 이거 한번. 네.
아, 해인 오빠 저거 대학 면접인데 화이팅 한번 해줘요. 대학 면접 화이팅!
네. 각자 원하는 일 잘 이루셨으면 좋겠고, 왜냐면 저희는.